환영합니다. 1961년생 신축년 소띠 선생님들께서는 굳건한 마음으로 어려움을 이겨내며 성실한 노력으로 가정을 세우고 이웃을 돌봐오셨습니다. 묵묵히 약속을 지키며 가정의 안정된 기둥이 되어 오셨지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원하는 소원을 한 줄 적어주세요. 매일 새벽 그 소원을 떠올리며 정성껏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전체적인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9월은 흐름이 바뀌는 시기입니다. 9월 1일부터 21일까지는 을사년 갑신월로 갑목과 신금이 어우러져 새 계획을 세우고 낡은 것을 과감히 정리하는 움직임이 이어집니다. 신축생의 본질은 금의 예리함과 토의 안정감이 조화를 이루어 끈기와 실용성이 돋보입니다. 초중반에는 갑목이 소띠의 토기운을 북돋아 새로운 시도를 자극하고 신금이 금의 힘을 더해 불필요한 것을 단호히 끊어냅니다. 이로 인해 아이디어 발굴, 구조 재편, 관계 정리 같은 변화가 자연스럽게 펼쳐집니다. 다만 금과 목의 마찰로 말이 날카로워지거나 일정이 빡빡해질 수 있으니 대화는 한 박자 느리게 여유를 두고 진행하세요. 9월 22일부터 30일까지는 을사년 을유월로 유금의 규율이 더해져 안정적인 마무리가 가능합니다. 유금은 숫자와 문서의 힘을 키워 소띠의 판단을 명확히 하고 을목은 시작의 여운을 살려 결실을 단단히 맺습니다. 따라서 이번 달은 초중반에 계획을 세우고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며 후반의 계약과 기록을 확실히 다지는 두 단계로 운영하세요. 신축의 금토 조합은 변화 속에서 안정감을 발휘하니 새 일보다는 기존 일의 깊이를 더하면 성과가 빛납니다. 집안 기운은 현관과 거실 동선을 깨끗이 정리하고 은빛과 베이지 포인트를 작게 배치해 금과 토의 균형을 부드럽게 유지하세요. 다음으로 재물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일부터 21일까지 갑신월에는 신금이 신축의 금을 강화해 계산의 정밀성을 높이고 갑목이 새 지출을 유도하니 불필요한 비용을 과감히 줄이고 소규모 시도만 허용하세요. 요금제 점검, 카드 연회비, 중복보험, 자동결제 등을 먼저 정리하세요. 큰 지출과 계약은 초안을 준비하되 실행은 후반으로 미루세요. 22일부터 말일까지 을유월에는 금의 규율이 강해져 문서와 협상의 힘이 커집니다. 이 시기는 계약 갱신, 임대차 조정, 가격 협상, 세무 점검에 유리합니다. 현금 비중을 살짝 늘려 안정감을 유지하고 투자에서는 공격보다 방어 중심으로 분산 접근하세요. 새 종목이나 사업은 소액으로 테스트하고 보유 자산은 목표가와 손절선을 적어 눈앞에 두세요. 금은 기록을 선호하니 거래 내역, 영수증, 합의 내용을 반드시 문서로 남기세요. 건강운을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갑신월의 금목 긴장은 근육과 관절의 뻣뻣함을 유발하고 신금의 건조함이 호흡기와 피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1일부터 21일까지는 물을 자주 마시고 어깨와 등을 이완하는 스트레칭을 매일 하세요. 한낮의 과도한 활동은 피로를 더하니 중요한 일은 아침과 저녁에 배치하세요. 22일부터 30일까지는 유금의 수축력이 강해 관절과 피부 건조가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실내 습도를 유지하고 목과 허리를 따뜻하게 보호하세요. 수면 시간을 일정히 하고 미뤄둔 검진, 치과, 안과 등의 일상 점검은 유금 구간에 예약해 진행하세요. 금의 달에는 건강 약속을 지키기가 쉽습니다. 귀인운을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복을 불러오는 띠는 닭띠, 뱀띠, 쥐띠입니다. 소, 닭, 뱀은 삼합으로 안정, 전략, 추진의 조화가 단단해집니다. 갑신월에는 신금이 닭띠의 중재와 연결력을 돋보이게 하고 뱀띠의 지혜가 토의 안정을 안전하게 받쳐줍니다. 쥐띠는 실무를 단단히 묶어 일정과 비용을 현실적으로 정리해줍니다. 을유월에는 유금의 문서력이 강해 은행 직원, 관공서 담당자, 병원 코디네이터, 학교 행정 직원 등 숫자와 규칙을 다루는 이들이 큰 도움을 줍니다. 첫 만남은 오전에 잡고 목표와 마감일을 먼저 확인하며 필요한 서류를 체크리스트로 정리하세요. 단정한 복장과 금속 소품은 신뢰를 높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띠는 양띠, 말띠, 개띠입니다. 소와 양은 정면 충돌로 감정이 격해지고 소와 말은 사소한 말다툼이 길어지며 소와 개는 책임 경계가 모호해 애매함이 생깁니다. 이들과는 돈거래, 보증, 공동명의, 공동창업을 피하세요. 부득이 협업 시 금액, 기간, 역할을 명확히 문서로 주고받고 대면보다 문서 중심으로 진행하세요. 시간은 한낮의 과열을 피해 이른 아침이나 해질녘을 선택하세요. 오행의 상생과 상극을 관계 관리의 기술로 활용하면 귀인은 사람, 제도, 규칙, 기록의 형태로 도움을 줍니다. 사업과 직장운을 구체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1일부터 21일까지 갑신월에는 기획과 정리정돈이 핵심입니다. 조직 구조와 동선을 재정비하고 수익이 낮은 항목과 불필요한 절차를 제거하세요. 내부 문서 제목과 버전을 통일하고 보고서는 핵심 내용을 세 줄로 요약해 앞에 두세요. 납품, 견적, 기준은 숫자로 명확히 하세요. 22일부터 말일까지 을유월에는 문서와 계약의 품질을 높이세요. 약관, 계약서, 가격표, 상품 이미지를 정돈하고 영수증 문구를 따뜻하고 명확하게 수정하세요. 자영업은 단골 재방문 전략으로 매출을 유지하세요. 묶음 상품, 재구매 할인, 예약 혜택, 체험 소포장을 준비하세요. 직장에서는 일정과 역할표를 새로 짜고 상부 보고를 한 발 앞서 하세요. 회의는 간결히, 결정은 명확히 이끄세요. 이직 준비는 갑신월에 이력서 초안을 만들고 을유월에 추천인과 서류를 확정하세요. 예상 질문 답변을 녹음해 말투를 점검하고 파일 구조를 체계화하세요. 길한 날짜를 전합니다.
9월 2일, 6일, 10일, 14일, 18일, 22일, 26일, 30일은 흐름이 순조로운 날입니다. 이 중 2일, 6일, 10일, 14일, 18일은 갑신월의 금 기운이 계획과 협상에 유리하고 20일, 26일, 30일은 을유월의 문서력과 규율이 서명과 정리에 적합합니다. 첫 만남은 오전에, 서명은 오후에 배치하세요. 이동은 한낮의 열기를 피해 진행하세요. 길한 숫자를 알려드립니다. 2, 6, 11, 16, 21, 26, 31을 활용하세요. 2와 6은 토의 안정과 금의 맑음을, 11과 16은 실행과 연결을, 21과 26은 마무리의 흐름을, 30일은 여유로운 결실을 상징합니다. 한 구간에 몰아넣지 말고 고르게 분산하세요. 길한 색상은 베이지, 검정, 은회색입니다. 옷의 포인트나 지갑, 펜, 카드 지갑 같은 자주 쓰는 물건에 적용해 집중력과 끈기를 높이세요. 공간에는 은빛과 회색 메탈 소품을 추가해 금의 질서를 부드럽게 유지하세요. 현관 거울 프레임, 책상 펜꽂이에 배치하면 효과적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지켜야 할 점을 정리합니다. 갑신월에는 새 계획을 과도히 버리기보다 불필요한 것을 단호히 정리하세요. 말은 부드럽게, 일정은 여유롭게 운영하세요. 을유월에는 문서, 계약, 약정을 깔끔히 정리하고 조건은 이메일로 재확인하세요. 낯선 링크와 전화는 피하고 공식 경로로 확인하세요. 과로는 삼가고 수면은 규칙적으로 유지하세요. 가족 간 돈 문제는 선을 명확히 하고 도움은 금액과 기간을 분명히 하세요. 금의 질서로 다듬으면 토의 끈기가 자연히 살아납니다. 앞으로의 삶에 필요한 마음가짐을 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지만 먼저 마음의 공간을 정리해야 본질이 드러납니다. 아침에 감사 한 줄을 적고 오늘 할 일 한 가지를 정하며 잠들기 전 자신에게 칭찬 한마디를 건네세요. 하루 한 가지 작은 선행을 실천하세요. 토는 금을 품어 안정된 기반을 만듭니다. 소띠의 토금 기운은 성실한 꾸준함으로 복을 키웁니다. 조용히 단단한 발걸음을 이어가세요. 그러면 남은 한 해가 고르게 빛날 것입니다. 인생은 앞서가는 경쟁이 아니라 계절의 흐름처럼 리듬을 맞춰 한 칸씩 채우는 여정입니다. 오늘의 자신에게 따뜻함을 베풀고 어제의 잘못은 교훈으로 삼으며 내일의 자신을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하세요. 배우는 마음을 놓지 말고 매달 책 한 권을 읽고 한 사람과 깊은 대화를 나누세요. 건강을 위해 걷기와 규칙적인 수면으로 몸의 균형을 지키고 돈은 목적이 아닌 도구임을 잊지 말아 필요한 만큼 쓰고 남은 것은 미래와 가족을 위해 쌓으세요. 관계에서는 먼저 안부를 묻고 고마움을 아끼지 말며 기쁨은 크게 나누고 서운함은 작게 다루세요. 오늘 할 수 있는 가장 선한 선택을 하나 실천하세요. 그 작은 선택들이 모여 선생님의 길을 가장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소원을 남겨주세요. 그 소원을 새벽마다 마음에 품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